예, 그러면 이 선천성 심장병을 가진 환자에서는 어떤 증상이 나타날까를 알아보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심장병 종류가 두 가지인데 비청색증형, 청색증형 심장병으로 나눈다고 그랬었는데, 비청색증형 선천성 심장병일 경우에는 대개 증상이 심부전 증상이 나타납니다. 그래서 호흡이 좀 가쁜다든지 땀이 많이 나고 그다음 체중 증가가 안 되고 피곤하고 이런 심부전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겠고, 근데 애기들인 경우에 그렇게 말을 못하죠. 그래서 부모들이 알 수 있는 방법은 수유를 해볼 때 애가 수유를 갖다 쫙 10분, 15분 쫙 하는 게 아니라 먹다가 자주 쉬는 거, 두세 번 빨다가 쉬고 두세 번 빨다가 쉬고, 그것은 즉 호흡이 곤란하기 때문에, 가쁘기 때문에 자꾸 쉬어 먹는 거니까 그런 증상이 나타날 때는 조금 의심해 볼 수가 있겠고, 다른 하나는 이제 청색증형 심장병에서는 청색증이 나타나요. 즉 산소 포화도가 떨어지고 혈색소가 올라가고 그러면서 입술, 손끝 이런 데가 파래지는 청색증 증상이 나타납니다. 물론 청색증형 심장병에서 심부전과 청색증이 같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러나 증상을 잘 알기 어려울 때 대개 진단되는 경우에는 청진하다가 심장 잡음이 들려서 큰 병원으로, 심장병원으로 전원되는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.